3시대를 열자. 자, 우리 오후 5시 예배가 있기 때문에 항상 여러분들이 나는 누구인가를 발견해야 돼요. 나는 누구인가를 발견할 때 여러분 천명, 소명, 여러분 사명이 나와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천명이 뭐냐, 소명이 뭐냐, 사명이 뭐냐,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인생을. 나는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하나 했을 때 나는 인생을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그러면 우리 대학부, 우리 렘넌트 영적 서밋으로 살아라. 그리고 여러분들은 학교 다니는 게 아닙니다. 나는 어디에 있는가? 나는 어디에 있죠? 여러분이 내가 뭐 한양대 뭐 어디 대학 뭐 있지만은 거의 다 나는 어디에 있죠? 학교에 있지만은 전도 현장에 있는 것이다. 그 다음에 나는 언제 치유를 받는가? 자, 여러분들은 언제 치유를 받아요? 예? 내가 구원받은 거 감사할 때. 다시 말하면 우리 시편 여러분 37편 우리 4절 여호와를 기뻐하라 내가 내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리라. 하나님 한 분으로 복음 하나로 여러분 감사할 때 여러분 치유의 역사 일어나는 것이다. 그 다음에 나는 인생을 무엇을 해야 되느냐? 나는 무엇을 해야 되느냐 했을 때 나만의 전도 시스템을 만들어라. 뭘 만들어요? 나만의 내 인생에 여러분 전도 시스템을 만들어라. 사업하는 분들은 사업이 아니고 내 사업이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전도 시스템이다. 전도 시스템을 만들어라. 이거의 배경이 돼가지고 우리가 3시대를 열어야 돼요. 제일 첫째, 집중시대입니다. 자, 집중시대를 통해서 여러분 우리는 집중 신학원을 놓고 기도를 해야 돼요. 우리 1월 4일부터 우리 일주일 동안 합니다. 지금은 집중시대라. 집중시대. 집중시대의 가장 키가 뭐냐? 여러분, 집중신학원을 마음에 품고 기도해라. 1월 4일부터 우리 한다고, 교회에서. 제가 보니까 이 집중신학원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내가 현장에 전도가 되고 안 되고를 떠나서 전도에 집중할 수 있다. 여러분 인생의 운명이 바뀝니다. 아멘. 한번 해봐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치유시대가 온다. 치유시대. 무슨 시대요? 지금은 여러분 사람이 누구를 만나도 보면 다 영적인 문제 속에 다 있어요. 지금은 질병이요, 사람이 완전 올무입니다. 올무. 그래서 우리 교회는 치유 시대를 맞이해가지고 우리 치유 사역원을 해야 될 것이다. 치유 사역원. 그래서 치유 사역원을 통해서 치유하는 지도자, 치유하는 지도자, 그 다음에 치유하는 여러분 전도자를 만들어라. 치유도 하면서 치유하는 지도자, 치유하는 전도자를 만들어라. 어디에서? 우리 치유사원을 통해서. 치유시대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러분 파송시대입니다. 파송시대. 파송시대를 통해서 우리 교회는 다민족을 키워야 돼요. 뭐라고요? 다민족을 키워라. 그래서 우리 교회는 앞으로 반드시 여러분 다민족을 우리 교회에 모아야 돼요. 그리고 다민족을 모아가지고 여러분 전부 파송을 해야 됩니다. 우리 교회에서 키워가지고. 다민족은 우리 교회에 놔두면 안 돼요. 무조건 여러분 다민족 사역자를 키워갖고 각 나라로 파송을 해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 세계복음화가 성취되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다민족을 위해서 우리 온누리 교회는요, 파송하는 훈련센터를 만들어야 돼요. 뭘 만들어라? 다민족을 파송하는 훈련센터. 그런데 내가 보니까 우리 최랑 목사님이요, 재주가 많아요. 달란트가 많아 보니까. 뭐 러시아도 잘하고 영어도 잘하고 한국말도 잘하고 그다음에 중국말도 잘하고 재주가 많아. 내가 보니까 달란트가 많아요. 드럼도 잘 쳐요.
기타도 잘 쳐, 기타도. 내가 새벽 예배 안 나가면 항상 기타 치면서 새벽 예배 인도하더라. 기타 치면서. 얼굴도 잘생겼지. 장가를 못 가서 그랬지. 그 이제 갈 거야. 이제 때가 됐어 이제. 아멘. 자, 여러분이요, 치유 시대는 뭐 질병 하나 치유하는 것보다 치유 사역원을 통해서 지도자, 전도자를 키워놔야 되고, 앞으로 우리 다민족을 파송하기 위해서 중요한 거는 뭐냐 그러면요, 다민족 훈련센터를 만들어야 돼요. 우리 교회는 다 준비되어 있어요. 다민족 키울 수 있는 훈련센터. 내가 이렇게 봉화산이나 그 다음에 이제 그 봉화산 내 그 사진 찍어놓은 거 나와 있나? 그 방송실 봉화산. 그 제가 이렇게 저 봉화산에 갔더니요, 봉화산에 나 혼자 캠프 갔어 그냥. 그리고 봉화산역을 내가 다 뒤졌어요. 뒤졌더만 다민족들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여기 지금 이제 봉화산 여러분 사거리입니다. 사거리. 또 여기가 이제 봉화산 여기에서 쭉 보니까 여기 주차장이더만, 주차장. 그 다음에 우리 온누리교회 찾아오려면 봉화산 몇 번 출구? 몇 번 출구요? 4번 출구에서 꼬멍 얼마 안 걸려요. 나 혼자 다 사진 찍었어요, 내가. 그 다음에 다음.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대로변에 이제 먹자골목 있는데, 거기에 보니까 집집마다 외국인들이 다 있어요. 식당마다. 아니 내가 식당 요거는 몇 번 가봤는데요, 서빙하는 여자분들이 다 외국 여자들이요. 진짜 많더라 봉화산에. 또 한 번 봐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그 또 지하가 주차장을 새로 만들더라고. 그거 봐봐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서울의료원이고, 그 다음에 또 봐요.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새로 성당을 짓는 거예요. 성당. 아, 성당을 너무 롯데타워보다 더 잘 지어놨어 보니까. 예, 성당을 짓는데 그거 한번 봐봐요. 그 다음에 넘겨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영광교회 비전센터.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보니까 먹골배 파는데, 봉화산 먹골배, 먹골배. 아, 먹골배 그렇게 맛있어요. 그 다음에 또 들어봐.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화원이 나와요 보니까. 예, 그리고 내가 들어가서 보니까 뭐 그 꽃을 많이 팔더라고. 그 다음에 봐봐요. 그 요거 이제 너무 이쁘잖아요. 또 다음에 예, 홈플러스. 봉화산 쪽에 있어. 다 봉화산. 봉화산에 다 있더라고 내가 보니까. 또 됐어요? 자, 보니까 완전히 봉화산이 보니까요, 그 봉화산하고 여러분 저 남양주 진접하고 전초전 뚫어지잖아 앞으로. 그래서 여러분 완전히 다민족 키울 수 있는 훈련센터 만들어라. 그래가지고 한번 기도해봐라. 우리 오늘 대학부 오늘 율동하는 거 보니까 여러분 뭐 보니까 그런 율동을 다민족 앞에서 해버렸다. 여러 기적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그럼 외국인들하고 한번 해보라니까요. 예. 결론. 오늘 오후 5시에 우리 산업인 정기총회 우리 합니다. 우리 장로회 총회 합니다. 여러분 오시는 분들 너무 귀하신 분이니까 인포메이션 할 때 오늘 낮에 강단 말씀처럼 뭘 가지고 하라? 뭘 가지고 하라? 기분 가지고 해라. 그러니까 이거 하나면 끝나요. 다. 잘하려고 그러지 마. 그냥 기뻐하면 돼요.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감사합니다. 정말 삼시대 속에서 우리 교회를 향한 천명, 소명, 사명을 발견하게 하옵시며 우리 대학부들이 정말 하나님 집중신학원을 통하여 복음의 틀을 갖추게 하시고 정말 하나님 기도합니다. 정말 치유 사역자가 되게 해주시고 다민족 훈련센터가 만들어지는 귀한 교회가 되도록 응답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